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두 번째 매치 시작됐습니다. 테란 윤찬희 선수예요. 이에 맞선 저그 이영한 선수입니다.
어떻게든 트릭을 좀 쓰고자 생각을 했던 걸로 보이고, 일단 저희 overlord로 상대방 그 SCV 정찰을 또 했었기 때문에 대각선 거리인 걸 알면서 2 hatchery가 아닌 3 hatchery를 준비한 듯합니다.
네. 자원 좀 모았고요. 300. 드론 하나 빼놨어요. 여기다가 hatchery예요.
네.
정찰 들어갑니다.
여기까지만 보고 나가기를 바라는 건데 가면서 슬쩍 이제 시야 안에는 들어왔습니다.
다 봤어요. 3 hatchery까지 확인했습니다. 정찰 병력 안쪽에서 아직도 나오는 병력을 확인하고 있어요.
오, 좀 많이 뽑아요.
네.
추가 저글링까지 합치면 8저글링이었거든요.
네.
자, 생각보단 많습니다.
다시 한번 일꾼이 앞마당을 돌면서 확인하고 있어요.
네.
저글링 오는 거 계속 경계하면서 꽤 많이 들어왔어요.
그리고 챔버도 이쪽에 짓고 있는데 SCV 정찰이 끊이지 않고 계속 지금은 현장에 남아 있으면서 지금은 정찰이 됐기 때문에 계속 윤찬희 선수 입장에서는 다음 수를 읽어내는데 너무 도움이 많이 되고 있어요.
네. 오. 네.
뮤탈 저격용 선엠베에 포베러까지 지금 늘리는 그 상황이긴 한데, 오, 예, 스캔 좋은 위치였어요.
네. 자, 찍어서 지금 다시 안쪽을 살펴보고 있어요. 올라간 테크까지 봅니다. 스캔 통해서 여기 overlord 끌어내고요.
변수죠? 예, 생각지도 못했던 overlord 막힘이에요.
네, 히드라 나오기 시작하는데요. 지금 상대방의 병력 살짝 전진하고 있고 팩토리까지 올리고 있습니다. Four barracks.
네. Barracks 2개에서 3개까지만 돌리고 팩토리 빨리 확보를 해서 상대의 lair tech 이후에 Hydralisk Den에서 나올 수 있는 전략에 대해서 대응할 수 있는 병력 빠르게 만들면 되죠.
Lurker 준비 중.
예, 3 hatchery, 그러니까 테크 늦은 상태, 또 이 평소에 자주 쓰던 뮤탈을 쓰지 않으면서 뮤탈 대신 그 lurker를 이용해주면서 또 일단 추가적인 확장을 가져가겠다라는 건데, 일단 멀리 보고 있다는 것은 확인했던 것 같습니다.
오. 네.
챔버 추가가 됐으니까요.
위로 올라가고 있어요.
자, 보란듯이 Overlord가 지금은 지상군과 함께 이동을 하고 있으면 이건 드랍이겠구나 당연히 생각할 수 있죠. 그래서 드랍이라고 이제 인식시켜 놓고 난 이후에 뭔가 나중에 드랍을 실제적으로 한다손 치더라도 나중에 할 것 같은 느낌입니다. 일단은 협박이었어요. 예, 러커와 더불어서 그 타이밍에 뭔가 Overlord가 속업이 돼서 갑자기 대각 방향으로 질러오면은 진짜 드랍이 올까봐 겁먹기 마련이거든요. 자, 이거는 함정 카드.
Lurker 5개입니다.
네,
뒤에 저글링들 있고요.
상대하는 입장에서는 시야도 좁은데 엄청 많은 것들을 생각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지금 lurker로 아예 들어올 수 있는 그 길목 쪽을 좀 막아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 dropship 하나 나왔어요.
네.
Lurker 중심으로 병력 생산해서 계속 전진 배치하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 이 위치 압니다. 오우.
Dropship 하나 돌려요.
대놓고 싸웠을 때 못 이기거든요, 저그가.
오! 네. Firebat. 자, 여기서는 오, dropship 터졌어요. 딱 타이밍 맞게 끊어냈습니다.
자, 이동하는 과정에서
네, 오.
오, 너무 안겼어요, 러커에게.
예, 조금 더, 조금 더. 와, 와, 와.
탱크 하나만 내버려 두고 <laughs> 나머지는 다 빠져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와!
와, 아니 컨트롤이 좋아요.
저글링들이 지금 다리 걸고. 네.
예, 아이고 아이고, 예, 취소하겠습니다.
오?
네.
빨리 못 뺐네요.
지금 다시 뒤에 추가 병력이 좀 또 와요.
예, 지금 엑셀 밟아야 되는데 브레이크를 밟아가지고 예, 지금 서로 이 병력 간의 싸움에서 서로 당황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자, 다시 한번 내려가서 이번에 받아칠 준비까지.
자, 다시 덮쳤어요. 기다리는 게 아니라 능선에서 대기하고 있다가 덮치는 플레이.
오우. 네, 반박자 빠르게.
예, 방역 됐다 이거죠.
자, 들어가면서 이 업그레이드 믿고 방 2연 믿고. 자, 이 탱크라인까지. 워워워. 자, 언덕 위에도 하나 또 있어요.
자, 포가 됐는데도 오히려 달려드는 플레이를 했고요.
요. 네.
자, 여기는 시야가 좀 있기는 한데, 자, 예.
저기 와서 예, 좀 왔다 갔다 하는 것만으로도 막 드라보나? 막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이영한이 lair tech 병력 운영으로 지금은 상대방의 맘의 탱배를 좀 이렇게 계속 쥐고 흔들고 있습니다.
네. 자, 위로 좀 고개를 내밀면서 지금 계속 압박을 준비 중인 상황인데요.
네. 야, 그냥 뮤탈 한 기도 없이 저글링 lurker 그다음에 이제 defiler까지 합쳐지게 되면은 테란 병력의 포지션 자체가 지금은 굉장히 수비적이기 때문에 센터의 넓은 부분을 저그가 다 100% 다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오우. 네.
여기서도 기습이 가능하잖아요. 기습이 가능합니다.
오.
이렇게.
자, 지금 밀고 들어가면서 여기 압박을 다시 한번. 오.
자, 방위업 01업.
오. 야. 자, 위로 위로 빙커 빙커.
Lurker가 메딕 길 막기.
자, 지금 여기 barracks 쪽으로 병력 배치해놓고요.
네.
예.
비켜 비켜.
엄청 깊숙하게 들어왔는데요.
자, 쭉쭉 들어갑니다.
이게 또 올인성 플레이가 아니고 운영 플레이에도 이런 급습을 한다는 것도 참 재밌네요.
네. 네.
와, 이 좁은 구역에서 또 bionic 병력이 지금 수비를 하기 위해서는 되게 불리한 위치에서 싸워야 되거든요.
네. 그렇죠. 나오는 족족 지금 정리되고 있는 그림인데, 자, lurker.
자, 이제 곧 있으면 defiler도 합류가 되죠.
네, 추가 확장도 더 늘리고 있습니다. 계속 압박 넣고 있어요.
네.
방어 lurker로.
추가적인 확장들도 여러 개 가져가고 있는 입장이다 보니까 러커의 희생은 크게 아깝다라고 생각 안 하는 것 같고요.
어우.
저글링이 지금은 업이 하도 잘 돼서 가성비는 진짜 좋습니다.
네. 지금 거기 defiler 지금 consume까지 개발 끝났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defiler가 되게 턱밑까지 지금은 와 있는 상황이라서 테란 입장에서는 계속 뭔가 이제 이 포지션에서 vessel 활용을 해서 가스 병력들 좀 잡아먹어야 돼요.
네.
결국 상대가 한정된 자원에서 가스 유닛을 많이 희생하는 공격적인 전략을 펼치는 건 맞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자극을 해줄 필요가 있는데, 자, firebat 나왔고 벙커 하나가 좀 튼튼하게 버티면서 lurker를 지금은 잡았습니다.
네. 네.
자, 이거 문제입니다.
오우.
테란은 무조건 나가야 되는데 지금 자꾸 막 저돌적으로 나오는 저그다 보니까 막 고민을 좀 많이 했던 것 같거든요. 예?
네.
저그 입장에서는 또 이런 공격을 막는 것도 막는 거지만 소수의 특공대 플레이도 예, 지금은 돌려야 될 것 같아요.
오우, plague.
네, 체력이 많이 빠져있는 어떤 그 vessel이 하나밖에 없어요.
네.
자, 여기서 Defiler.
오, 스킬! 네, Plague 한 방.
네.
네, Plague 한번 들어갔어. 오!
자, 정리할 수 있는 힘이 필요하죠.
네. 이제 울트라 하나가 나와요.
여긴 너무 뼈 아프거든요?
네.
Dark Swarm으로.
자, 그래서 울트라 부랴부랴 지금은 생산해서 가스를 지금 이 지역 뿐만 아니라 6시 지역도 지금은 예, 지켜야 되는 확장기지입니다. 가스 확장 지역. 아, 6시는 지금은 지키기 좀 어렵겠네요.
네. 소세 병력이 지금 들어가서 지금 여기 있는 일꾼들을 전부 다 솎아주고 있어요.
네.
오, 여기 하나가.
네, 업그레이드는 잘 됐습니다. 나올 때부터 울트라가.
자, 지금 수비할 수 있는 병력이 지금 6쪽으로는 백업을 못 가고요.
하나의 확장만으로 지금 만족하면 안 될 것 같고요. 이미 저그는 full up이에요. 울트라가 벌써.
네. 시간을 지금 계속 끌면서 좀 업그레이드 완료될 타이밍까지 시간이 벌었고 이제 병력이 나오는 타이밍인데요.
네.
공삼업이 지금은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최대한 빠르게 지금 만들어지면서 자, 하나의 확장만 더 부수면 되거든요.
Defiler. 네. Plague를 통해서 지금 계속 Vessel을 견제하고 있어요.
네, Vessel 아까 그 Vessel 견제하기 위해서 Mutalisk도 하나 지금은 떠다녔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자, 능선 쪽.
네. 울트라가 지금 하나씩 하나씩 늘어나고 있습니다.
아, 세시 쪽에 대한 체크가 좀 없었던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 양쪽으로 공격하기 딱 좋았다고 보거든요.
네. 오. 내려가는 병력 좀 막아내기 위해서 울트라.
자, swarm 피해서 그냥 드론만 잡기 위해서 마린 특공대들이 목숨을 걸었죠.
네. 자, 들어가서 끌어냈고요.
아, 이거 뮤탈이 하나 있었는데, 예, 바로 죽었죠.
오. 네, 끊지 못하고. 지금 꾸역꾸역 Defiler랑 울트라 통해서 지금 몰아내고는 있어요.
꾸역꾸역 모인 울트라와 이게 소수만 있어도 이렇게 하나씩만 있어도 다수의 마린을 쫓아버릴 수 있는 힘 자체가 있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저걸 바탕으로 계속 시간을 벌고 가스 수급하고 하면은 처음부터 탄생 때부터 업이 잘 돼 있었던 울트라기 때문에 되게 파괴적입니다.
오우.
여기서 테란 주력이 전투에서 이기지 못하고 또 자신감도 없이 지금 빠진다라는 것은 결국 이 저그에게 경기가 넘어갈 수밖에 없게 됩니다. 지금 먹고 있는 확장이 많단 말이에요.
네. 울트라 지금 한두 개씩 나오는 것도 좀 까다롭고요.
네, 그래서 특공대의 활약이 좀 필요합니다.
울트라 기다리고 있어요.
예, 정면 대결은 상대의 울트라가 너무 단단하고 Defiler가 무섭기 때문에 계속 손해를 보면서 패퇴할 수밖에 없어요.
네. 자원 되는 대로 울트라 뽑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오, 야,
오우야. 자, 이제 울트라가 들어가서
네, 점점 쌓이고 있다는 게 지금 눈에 보이잖아요.
아, 예, 울트라가 딱 생산 초기 시기에 뭔가 상대방의 확장 기지에 대한 타격, 특히나 이제 세시적에 대한 타격을 더 크게 주지를 못한 상황이라서 이젠 울트라가 상대방을 밀어 넣고 있죠.
늘어나고 있어요, 울트라가.
이러면서 6시를 먹겠다라는 이런 이야기였습니다.
네. 어우, 지금 그냥 밀어버리는데 여기서.
자, 근데 울트라가 조금 허무하게 좀 죽은 감이 있긴 하죠.
자, 여기는 뒤에 받쳐주는. 네. 추가 병력 또 나오고는 있습니다.
네.
여기서는 Defiler가 좀 받쳐주지 않고 단독 행동.
와, 야야야, 와, 이거 제대로
와, 와!
이건
낚았어요. 와, 이거 제대로 낚았습니다. 자, 위에서 하나, 와,
와.
저 vessel이 안 잡혔더라도 이제 점점 저그 쪽으로 넘어가고 있는 그 분위기인데 이거는 위기입니다.
아, 빈벙커예요. 네, 저 빨간 불 들어왔습니다.
네.
이영한 선수의 빌드 보따리에는 방업대 울트라가 들어있었어요.
그렇습니다. 그 와중에 어쨌든 수비 안 하고 주력이 다 내려왔기 때문에 최소 멀티 두 군데에 대한 영향을 지금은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원줄을 끊어야 됩니다.
자, 아래쪽에는 지금은 burrow를 하기는 했습니다만은 hatchery는 날아가는 건 어쩔 수가 없죠.
네.
자, 이게 vessel이 숫자가 많아야 저 defiler를 끊는데 이거 plague dark swarm 뭐 이런 거 묻으면 살아서 못 나갑니다.
와우, 패스 다 지웠어요.
아,
자, 양념까지 다 하고 있어요.
예, 자, 이 간식이 중요해요.
네.
swarm이 지금 무한대로 지금 뿌려줘야 저 울트라로 이 병력들을 고립시켜서 먹을 수 있는 거고요.
네.
네, 일단 plague가 지금 울트라까지 묻어서요.
그래갖고 울트라가 다 정리를 하지는 못했죠.
네. 여기 하나 좀 들게 만들었고.
와, 완전 full up 울트라.
네. 5, 3업이 됐어요.
예, 이게 부유한 상태에서도 이게 초기부터 투자하지 않는 이상은 공업을 또 이렇게 빠르게 3단계 찍기도 힘든 거거든요.
네. 자, 여기서
swarm 한 방이면 되죠. 이게 plague가 묻었기 때문에 여기는 지금은 고립됐다라고 지금은 봐야 될 것 같고요.
야, 지금 이거는 네. 일당백이에요. 지금 울트라 하나가 다 막아요.
네.
여기. 거기다가 지금 오.
야, 지금 only medic만 남는 분위기입니다.
네. 예, 들어가서 같이 비벼주면서 병력 싸움 계속 이어나가고 있고요.
예, 이건 5대5 소모전만 나오더라도 저그가 기분 좋을 수밖에 없겠습니다. 자원이 떨어지는 속도 자체가 테란보다 늦을 수밖에 없으니까요.
네. 그리고 여기 저렴한 저글링을 이용해서 자원줄 견제를 이어가고요.
따라가고 있잖아요, 병력을.
네.
그리고 vessel도 위험합니다, 지금. Vessel 위험해요.
여기로 들어가는 거 계속 노리고 있어요. 지상병력 때문에
아,
Vessel 와우. 자, 사이즈 못합니다. 힘이 좀 많이 빠지는데요, 테란. 네, 와.
24kill이요?
두 부대 잡았어요.
네.
예.
또 이거 오면 터집니다.
아, vessel만 나타나면은 거기를 scourge가 너무 저격을 잘합니다.
네, 와.
상대의 생각을 또 잘 읽는 것 같아요.
잘 풀어나가고 있어요.
지금 테란은 막고만 있어서는 그냥 영원히 이게 좀 막다가 죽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바깥쪽에 나가고자 하는 그 생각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
네. 다크섬과 울트라의 계속 막히고 있어요.
코너에 또 몰리면은 plague 제대로 뒤집어 쓰고 울트라 둘에 지금은 다 정리당할 수 있죠.
네.
이 동안에 이제 저그는 추가적으로 다른 곳에다가 확장기지 가져가면 되고요.
네. 자, 와서 지금 소모전 계속해가지고 자원줄에 타격이 들어가면 미래가 사라지는 겁니다. 이거 잘 먹어야 배부른 몽군이 되는데 단식하고
네. 이제는
마지막 자원줄이에요, 이거.
있어요.
네. 진짜 마지막 자원줄이에요.
네, 자원이 없습니다.
예, 앞마당 취재.
단식에 단식. 취재! 이영한의 빌드 보따리 방업 전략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번 결승을 따내면 승자전 직행!